국민의힘은 뭐 장동혁호는 저는 이미 보여요. 장동혁호의 상황은 제가 이미 다 보여요. 예상을 했고, 과거를 보면 현재를 알 수 있고 현재를 보면 미래를 예측할 수, 그 예측을 못하면은 정치를 하면 안 됩니다. 정치 지도자로 나오면 안 돼요. 대중 앞에 연설을 해서도 안 돼요. 그게 어떤 케이스입니까? 그게 황교안 같은 케이스고 한동훈 같은 케이스예요. 한동훈이 윤석열 대통령을 탄핵 소추시키고 탄핵을 시키면은 이재명이라는 괴물 사회주의 정권이 들어온다고 예측을 못했으면 그 사람 정치하면 안 되는 겁니다. 그 예측을 못했으면 정치하려면 하면 안 돼요. 우리는 이미 윤석열 대통령 탄핵되고 탄핵이 되는 순간에 이재명 정권이 들어오고 이재명 정권은 본격적으로 사회주의 길로 간다. 이렇게 선언을 하고 이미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윤석열 대통령 탄핵 반대 투쟁을 처절하게 한 겁니다. 정치를 하는 사람이 박근혜 대통령을 탄핵시키면은 문재인이 들어온다. 이거를 예측 못하고 문재인 정권이 어떤 정권이 될 거라는 걸 예측 못하면은 정치하면 안 되는 겁니다. 그것은 자기를 따르는 지지자들을 지옥으로 몰고 가는 길이에요. 지금 상황이 그런 상황인 겁니다. 여러분들 지금 상황이 그런 상황인 거예요. 그런 자기 중심주의, 희생도 없고 용기도 없고 애국심도 없고 자기가 제일 잘났다고 생각하는 몇몇 팬덤을 데리고 자기가 다 할 수 있을 것 같이 생각하는데 예측을 못해. 교육부 장관 하나 놓는데도 예측 못해가지고 가장 새빨간 교육부 장관이 나왔는데도 입도 안 떼. 국민의힘이 말도 못해요. 왜? 전임 교육부 장관 몰아보냈으니까. 여성가족부 장관이 여성평등 가족부 장관 하는 사람을 맡는데도 말도 못해. 예측을 잘못했거든. 하물며 현직 대통령을 탄핵시켰을 때 그 탄핵의 여파가 나라를 망하게 가는 길이라고 예측 못하는 사람이 정치를 하면 안 됩니다. 그런 정치인들 때문에 나라가 망하는 거고 그런 팬덤들 때문에 나라가 이 지경이 되는 겁니다. 또 하나는 김문수 대통령 후보한테 제가 좀 묻고 싶어요. 진정으로. 대통령이 떨어지고 당대표가 떨어지면 나라가 사회주의 독재로 가는데도 가만히 있는 것이 옳은 겁니까? 그것은 김문수답지 않아요. 지금이라도 깃발을 들고 혼자라도 행동을 옮기세요. 당대표가 되면 하고 대통령이 되면 할 거를 당대표가 안 되고 대통령이 안 되면 안 하는 겁니까? 그것은 너무 비겁하잖아요. 김문수답지 않게.
이제 김문수라는 사람이 국민의힘과 별개로 깃발을 드세요. 10명이 따르던 20명이 따르던 김문수 정치는 우리가 김문수한테 기대했던 대통령이 되면 기대했고 당대표가 되면, 여러분들 김문수가 당대표 되면 우리 공화당 합당이 그냥 쉽게 될 것 같습니까? 제가 그렇게 보는 것 같아요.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는 김문수가 이 죽음의 사회주의 독재의 제단에서 목숨을 던질 수 있기 때문에 그 사람을 지지한 거예요. 그런데 지금의 모습, 한동훈이가 금방 대표 됐으니까 내가 나라가 다 망했는데, 나라가 사회주의 길로 다 갚았는데 법을 바꿔가지고 대법원장 보고 지금 사퇴하라 하는데 대통령이, 아니 이런 나라가 어디 있어요? 그런데 아 내가 이제 당대표 떨어졌는데 내가 지금 전선에 나서는 게 그러면 나라 다 망하고 난 다음에 김문수가 나오면 뭐합니까? 그러면 애국 국민들 아 김문수 쳐다보지도 않아. 그럼 장동혁이가 경험이 없고 국민의힘의 한계는 다 알아. 우리는 다 알아요. 국민의힘의 내부 구조를 조원진이가 너무 잘 알기 때문에 국민의힘은 정청래하고 싸움도 못하고 이재명 사회주의 정권하고 못 싸운다. 저는 결론이 나와 있어요. 그럼 김문수는 뭔데? 지금은 그냥 있으면은 아 그래도 뭐 장동혁이가 이제 대표됐는데 내가 뭐, 아니 장동혁은 바깥에 나갈 생각이 없다니까요. 장동혁이가 바깥에 나가서 100만 200만 모아가지고 자기 목숨 걸고 그 중에서 몇 놈이라도 단식투쟁하고 그런 사람이 있다고 보십니까? 없습니다. 그 역할을 고맙게도 이렇게 경험도 없고 예지력도 없고 능력도 없는 국민의힘이기 때문에 우리 공화당한테도 김문수한테도 기회가 있는 겁니다. 목숨 걸고 나가세요. 그 옆에 조원진이가 설 테니까 나가라니까요. 왜 그렇게 전주입니까? 전주지 마세요. 이 판은요, 이미 끝난 판이야. 누가 종을 울릴 거냐? 누가 종을 울릴 거냐고 얘기했잖아요. 본인이 울리세요. 어? 본인이 자유의 종을 울리겠다 했으니까 그 자유의 종이 당대표가 되면 울리고 당대표가 안 되면 울리지 않는 건 아닙니다. 지금이라도 김문수 주변에 있는 사람들도 정신들 좀 차리세요. 어? 장동혁 국민의힘이 못하는 부분을 김문수 보고 하라고 대표가 안 됐다고 보면 됩니다. 김문수의 목이 있는 거예요.
이거조차도 외면하고 영화나 보러 다니고 뭐 젊은 사람들 몇 사람 모아가 등산이나 다니는 그런 계제가 아닙니다. 국민들이 지금 부글부글 끓어가 다 죽게 생겼는데. 그래서 오늘 이 제가 했던 얘기를 영상을 통해서 보기를 바랍니다.